부천시의회 행정사무감사가 반환점을 돈 가운데 연일 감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공무원 사칭 우려부터 위탁기관의 비위에도 과거 부천시가 적절한 인사 징계 조치를 내리지 않았던 점 등 부실했던 행정 운영 실태가 드러나면서 행정복지위원회의 집중 질타가 이어졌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이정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부천시 행정안전국 소속 한 직원의 명함이 행감장 모니터에 공개됐습니다. 하지만 이 명함은 실제 직원의 것이 아닌 부천시 직원을 사칭해 소방안전 물품 구매를 요구한 사기 시도에 사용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시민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질책이 나왔습니다.
우리 행정지원과 총무팀장이 인가요?
아닙니다.
아니죠.
예.
이 명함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. 행정안전국 총무팀에 오시면 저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내일 2시까지 오세요. 계약을 하게요. 그런데 저거 좀 사전에 구매할 수 있겠습니까? 이렇게 나와요.
당하는 업체가 이제 시하고 거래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리스트를 파악해서 그 거래 업체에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게 첫 번째 수단일 것 같습니다.
이어진 복지국 아동보육과의 행감에서는 수년 전 비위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. 부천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회계부정과 채용비위 의혹으로 지난 2021년 중도 사직했던 인물이 포천시 위탁기관 선정 과정에서 또다시 채용되면서 논란이 된 겁니다. 당시 부천시는 별도의 행정처분을 하지 않았습니다.
육아종합지원센터 위탁관리 자료 제공 요청을 했고 포천시장이 물었고 부천시장이 또 답했습니다. 회신하지 않겠음. 5명을 오는 동안 이걸 한 번도 제대로 조사한 적이 없어요. 이렇게 유가족으로 개설한, 임의로 개설한 이런 통장에서 현금 150만 원을 인출하는 게 정상적입니까?
또 최근까지 포천시가 보낸 해당 인사의 비위 관련 질의 공문에도 답변을 소홀히 한 것으로 드러나 강한 질타를 받았습니다.
이렇게 많은 지적과 의문점이 많은 K센터장에 대해서 부천시는 포천시 질의에 왜 결격 사유가 없었다고 공문을 보냈을까요?
부천시가 이런 결정을 한 것 때문에 다른 지자체인 포천시가 지금 그들의 행정에 영향을 받고 있어요. 시 전체가 잘못한 상황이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?
부천시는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인사와 회계 처리 과정에서 부적절한 점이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수사 의뢰를 포함한 신속한 조치를 약속했습니다. 또 이번 사안과 관련해 행정사무조사 실시와 특별위원회 구성 등을 검토해야 한다는 일부 시의원들의 제안도 나왔습니다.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.